안녕하세요. 마법 같은 메이크업을 알려주는 여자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경미입니다.
<laughs> 오랜만이에요.
그쵸. 제가 개인적인 좀 사정이 있어가지고.
<laughs> 네, 그리고 사실은 이렇게 막 댓글이 되게 많았어요. 막 아이린 씨 메이크업, 막 조이 메이크업 있었는데,
아이린 씨 뭐 크리니크 메이크업 보여드릴게요 막 이렇게 했는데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좀 이렇게 시간이 지체되다 보니까 지금에 와서 하는 것도 좀 늦은 것 같고, 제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 저는 이제 많은 아티스트들을 하고 있는데 너무 막 아이린 메이크업 막 이렇게 특정지어서 막 집중받으니까 좀 사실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조금 이제 넣어두고 원래 제가 주특기인 아이돌 메이크업 뭐 되게 진짜 15년간 쭉 해왔었던 거니까 그걸 포커스를 좀 맞춰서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더 재밌지 않으실까 해서 제가 자주 나와서 보여드리는 걸로 하면 어떨까 한데 어떠세요?
아, 오늘 저희 그 백설이님 중에 한 분 또 모셨어요.
네.
또 모셔서 그분께 경미 원장님이 가장 잘하는 아이돌 메이크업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또 이렇게 오늘 딱 경미 원장님이 있었어요.
아, 음.
아, 그 일단 인사를 한번 할까?
네, 인사.
이름 한번 우리 백설이님 이름.
안녕하세요. 이벤트 당첨돼서 오게 된 이혜림입니다.
<laughs> 되게 예쁘세요.
아, 감사합니다.
귀엽고.
미인.
오늘 컨셉 아세요?
어, 아이돌?
그니까 <laughs> 뭐 아이돌, 뭐 셀럽 메이크업 그런 건데 예쁘게 잘 될 것 같은가요?
네.
네, 너무 예쁜데요? 그냥 아이돌보다 더 예쁜 것 같은데?
아, 네. 메이크업을 시작을 할까요?
시작해볼까요? 일단 스킨케어부터 좀 발라줄게요. 보통 아이돌 메이크업 할 때에는 지속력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기초 제품을 좀 많이 소량 발라주시는 게 좋거든요. 뭐 평소에 데일리 메이크업 하실 때도 마찬가지지만 소량 좀 발라서 최대한 흡수 잘 시켜주시는 거. 그리고 로션, 수분크림인데 보통은 수분크림을 제일 많이 써요. 자극이 없게. 그리고 수분 베이스를 저는 이렇게 라텍스 이용해서 많이 바르거든요. 그리고 선크림. 대신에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선크림을 사용하실 때에는 너무 백탁 현상이 심하거나 너무 건조한 거 사용하시면 뒤에 베이스 단계에서 파운데이션 단계에서 밀릴 수 있으니까 좀 촉촉한 제품을 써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유분이 많으신 분들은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꾸덕한 거 쓰셔도 괜찮긴 한데 보통은 그래도 좀 수분감이 많은 선크림 제품 써주시면 더 좋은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 이거는 입생로랑 제품인데 커버력도 있고 자연스러운 광도 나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1차 베이스 할 때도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 라메르 제품인데 이게 좀 연필같이 생겼다고 해야 될까요? 되게 모 자체도 부드럽고 많고 발릴 때 느낌도 좋죠.
네.
그래서 모공까지 채우기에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쉽게 발리고 자극 없고, 다들 아시겠지만 아이돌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조명 아래서 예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톤은 좀 밝게 표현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목이랑 톤이 너무 차이가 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저는 저만의 방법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쓰기도 하지만 이렇게 목 메이크업까지 같이 꼭 해줘요. 조명을 받으면 파운데이션이 발린 부분이랑 안 발린 부분이 특히 더 반사되는 게 피부톤을 똑같이 맞춰도 반사 자체가 좀 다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목 메이크업도 해주는 편이고 톤이 좀 자연스럽게 많이 맞아지거든요. 스펀지 사용해서 한 번 더 해주시는데 지금 모델분 피부톤이 약간 노랗기도 하고 회기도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거는 스틸라 제품인데 컨실러가 좀 컬러별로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브러쉬 콕셀 몇 호인지 모르겠어요. 9.
뭐예요? 네.
다크서클 입고 하시는 분들은 하얀 걸로 계속 바르시거나 너무 핑크빛이 들어간 거 사용하시면 얼굴이 더 회색빛으로 탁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이런 오렌지 컬러를 조금 섞으셔가지고 기존에 쓰던 파운데이션에 이렇게 섞어가지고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컬러를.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톤이 좀 잡혀요. 오렌지기가 딱 들어가면 보통 이렇게 다크나 이런 부분은 사실 오렌지 컬러의 저런 컨실러가 없으실 때에는 코랄 계열 립스틱 있잖아요.
이런 컬러들을 파운데이션에 살짝 섞어서 쓰시면 컬러 바꾸실 수 있으니까 굳이 컨실러 구입 따로 안 하셔도 괜찮아요.
지금 방금 코랄빛으로 살짝 넣으신 거예요?
네.
코랄빛 컨실러.
네, 컨실러 아까 보여드렸던 건데 어때요? 잡히죠? 톤이 딱.
네네. 이게 눈밑이 다크서클이 있고 약간 저렇게 지방층이 있다고 밝게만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정말 하얗게 바르면 바를수록 더더더더 이렇게 그렇죠.
부각되죠?
보이니까 그렇게 하시는 건 좋은 방법은 아니고 이렇게 컬러로 좀 커버를 하신다든지 좀 매끈하게 커버를 하신다든지 그런 좋은 방법이 있는데.
만약에 뭐 코랄빛 립스틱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블러셔로 하셔도 돼요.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 살짝 거기 터치해 주시면 되니까. 이제 베이스를 했으니까 파우더 할 건데 이거 파우더는 메이크업 포에버 HD 팩트예요. 그래서 얼굴 전체의 유분을 좀 잡아주셔야 돼요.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얼굴에서 자연스럽게 유분이 올라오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는 지속력 있는 메이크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파우더를 어느 정도 해주셔야 시간이 지나도 무너지지 않고 그리고 더 예뻐요. 너무 안 하는 것보다는. 그리고 또 춤을 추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달라붙을 수 있어서 특히 이렇게 헤어라인 주변은 더 좀 신경 써서 파우더를 처리해 주시는 게 좋거든요. 자, 유분을 잡아주시면 이목구비 자체가 훨씬 더 또렷해 보이거든요. 좀 느낌이 또 달라진 게 보이시죠? 쉐딩은 이거는 투쿨포스쿨 쉐딩, 너무 유명한 아이인데 브러쉬는 메이크업 포에버 파우더 브러쉬인데 저는 이걸 쉐딩 브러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이돌 메이크업의 쉐딩은 <laughs> 방송사마다 달라요. 이거를 제가 어디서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뭐 KBS, MBC, SBS 조명이 다 다르거든요. 그리고 뭐 엠넷 다 달라서 똑같은 메이크업의 강도를 가지고 모니터를 보면 메이크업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그때 저희가 현장에서 모니터를 하기도 하지만 특히 조명이 너무 강한 게 가수들은 특징이잖아요. 배우들은 좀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해야 된다면, 자연스러운 상황 속에서 자연스럽게 해야 된다면 아이돌 메이크업은 조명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 강도가. 이렇게 쉐딩을 해주고, 가수분들은 특히 노즈가 되게 중요해요. 근데 노즈하는 방식도 되게 다 다르기는 한데 일단 이 브러쉬는 231번인지 291번인지 81번인지 모르겠어요. 지워졌거든요. 피카소 <laughs> 브러쉬인데 콧대가 좀 높아 보일 수 있게 조명이 강하면 빵 하면 이렇게 이목구비도 땅 이렇게 플랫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코가 긴 분들은 코 모양에 따라서 좀 약간 성형하는 듯한 느낌으로 주실 수도 있고, 콧대가 높은 사람들도 해주는 게 확실히 좀 무대에선 예쁜 것 같아요.
모양도 잡히고 모양이 다 다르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주시고 헤어라인을 메꿀 거거든요. 이렇게 좀 이건 바비 브라운 섀도우인데 컬러는 마호가니. 브러쉬는 자, 헤어라인을 채울 거니까 평소에 그냥 안 쓰는 브러쉬 사용하시면 돼요. 만약에 나는 브러쉬 없다 그러면 스폰지로 하셔도 상관없고요. 이런 좀 헤어라인을 채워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머리도 잔머리 있는 부분은 조명받으면 많이 날아가 보일 수 있거든요. 머리가 흩날렸을 때에도 속이 비어 보이지 않게. 이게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대신에 땀이 많이 났을 때 좀 까만 국물이 나올 수 있으니 조심해서 강도를 조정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메이크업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메이크업을 시작할 때 저는 약간 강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입술 먼저 바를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입술과 블러셔를 먼저 할 때가. 그래서 오늘 제가 할 메이크업은 뭐 다들 되게 좋아하시는 메이크업이에요. 가장 기본이기도 하고 걸그룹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메이크업이기도 하고 약간 러블리하면서 과즙미 있으면서 상큼하면서 포인트 있는 <laughs> 그런 가장 아이돌이 어떻게 보면 정석 기본 그런 메이크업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크리니크 제품인데 뭐 제가 워낙 애정하는 제품이라서 꼭 굳이 제가 여기 것만 쓰는 거는 아니지만 아주 제가 좋아하는 발색력을 갖고 있어서 이거 두 가지 있는데 핑크팝이랑 멜론팝이에요. 핑크도 아닌 하지만 코랄과 핑크와 <laughs> 섞인 그 애매한 하지만 화사하고 예쁜 상큼상큼한, 그래서 컬러 선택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또 좀 다르긴 한데 오늘은 시크하기보다는 조금 러블리하게 애플 존 위주로 좀 블러셔를 좀 할게요. 자, 애플 존에 블러셔를 할 때는 코끝보다 블러셔가 많이 내려가면 얼굴이 전체적으로 좀 처져 보일 수 있으니까 차라리 이렇게 다크 있는 데를 타고 조금 올라가 주시는 게 더 나아요. 그러면 다크도 좀 없어 보이고 상큼해 보이고 얼굴도 up돼 보이고.
예뻐졌어. 블러셔만 해도. 애기애기해요, 얼굴이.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또 하나 볼에서 빔을 쏘는 것 같은 느낌을 <laughs> 살짝 주고 탱글탱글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약간의 쉬머 제품을 사용할 건데 이거 스틸라 제품이에요. 약간 핑크빛이 도는 오묘한 컬러인데 그 위에다가 얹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의 얼굴에서 나오는 유분이랑 딱 섞였을 때 조명을 딱 받으면 얼굴이 뭔가 팽팽 탱글탱글해 보인다는. 입술색이 너무 없잖아요. 입술색이 없는 상태에서 아이 메이크업을 하면 눈이 되게 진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립을 조금 컬러를 지금 딱 정하는 거는 아니고 그냥 생기 정도만 넣어준다 생각하고 나머지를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단계에서 저는 약간 이런 기본적인, 이거는 베네피트의 차차랑 포지 틴트인데 사실 틴트로 입술 모양을 교정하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자연스럽게 물들일 수 있어서 톤 맞추거나 입술 형태 잡아주거나 할 때 틴트로 먼저 1차 작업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먼저 차차를 발랐고요. 두 번째 포지 틴트, 얘는 또 핑크빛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좀 맑은 핑크. 이 아이를 한 번 더 위에다 레이어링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핑크도 아닌 코랄도 아닌, 하지만 입술이 원래 마치 색이 예뻤던 것처럼 자연스러운 입술 컬러가 나오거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메이크업에 들어가겠습니다.
Ooh, yeah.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 The day is gone.